오늘의 창수 5화 여러분 반갑습니다. 5화 100회 영상 때 제가 원래는 곡을 좀 만들고 싶었는데 오늘 필 받은 김에 그냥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. 또 지금은 밤이고요. 또 집에서 하려고 하니까 소음이 심할 것 같아서 자동차로 이렇게 왔습니다. 제가 얼마나 여러분께 감사하는지를 보실 수 있을 것입니다. 이렇게 차에서도 빨리 영상을 올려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온 거거든요. 여러분 정말 감사드리고요. 오늘 이 영상을 처음 보시는 분들도 구독과 좋아요를 정말 해주신다면 후회하지 않는 구독의 선택이 되도록 제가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제 불빛 아래에 이렇게 제가 있습니다. 네, 곡 들려드리겠습니다. 제목은 날 기억해줘요입니다. 유튜브를 시작한 지 한달이나 흘렀고 마치 1분처럼 시간은 흘렀어. 수줍게 꺼내든 카메라에 비친 나의 그 얼굴이 너무 어색해서 먹방하다 체했지. 날 기억해줘요. 난 오늘의 창수. 수많은 유튜버 속 부족한 나이지만 저 하늘에 빛난 저 별들이 그 자리를 지키듯 언제나 이 자리를 지키는 오하들의 창수가 될게. 밤낮으로 들어가보는 오창의 채널을 보면 여러분의 댓글 날 춤추게 해. 수많은 컨텐츠 고민 수 없는 도전 속에 내딛는 나의 걸음 헛되지 않기 날 기억해줘요.
난 오늘의 창수. 수많은 유튜버 속 부족한 나이지만 저 하늘에 빛난 저 별들이 그 자리를 지키듯 언제나 이 자리를 지키는 오하들의 창수가 될게.